중복 순열이에요. 이제 여기서부터 중복이라는 단어가 사용이 될 거야. 그러면 그 전엔 뭐였냐? 그냥 순열, 그냥 조합이었어. 그러니까 그냥 순열. 서로 다른 n개에서 r개를 택하여 일렬로 나열하는 것. 여기까지가 그냥 순열이야. 그냥 순열. 서로 다른 다섯 개의 A, B, C, D, E 중에서 다섯 개 중에서 세 개를 뽑아서 줄을 세워보자. 그럼 첫 번째 올 수 있는 단어가 다섯 가지, 그 다음 네 가지, 세 가지 해서 60가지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거죠? 네, 요걸 기호로 5P3이라고 했었죠. 그럼 중복순열은 자, 여기 다섯 개 중에 세 개를 뽑을 건데 중복이 가능해. 그러니까 첫 번째 올 수 있는 게 A, B, C, D 다섯 가지가 다 올 수 있어? 그럼 두 번째 올 수 있는 것도 A, B, C, D 다섯 가지가 또 다시 올 수 있는 거야. 무엇을 뽑았든 앞에서 무엇을 뽑았든 중복이 가능하기 때문에 예, 경우의 수는 변함없이 구해질 수 있더라. 이런 느낌입니다. 무한리필인 거죠. 무한리필. A, B, C, D, E라는 단어 다섯 개가 한 번 사용하면 더 이상 사용할 수 없어. 이게 아니라 무한리필로 가능하다. 그러니까 A, A, A 이런 식으로 배열해도 된다라는 거야. 이걸 중복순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중요한 단어가 하나 끼어 들어가죠. 중복을 허용하여. 서로 다른 n개에서 중복을 허용하여, 중복을 허용하여 r개를 택하여 나열할 때 중복순열이라고 하고요. 기호로는 n 파이 r이라고 합니다. n 파이 r, 이거 파이라고 읽어요. 파이. 여러분들이 이제 요 파트에서는 아, 뭐가 n이고 뭐가 r이지? 이제 헷갈린다고. 예전에는 다섯 개 중에 세 개를 뽑아. 요건 가능했었어. 근데 세 개 중에 다섯 개를 뽑아. 이건 불가능해. 그치? 후보가 세 개인데 서로 다른 거 다섯 개를 뽑아서 줄을 세울 수 없었잖아. 한 번씩밖에 못 쓰니까. 근데 이제는 가능하지. 후보가 세 개인데 다섯 줄 가능하잖아. 5 곱하기 다섯 가지, 다섯 가지, 다섯 가지 중복이 가능하니까 이게 가능하다고. 이게 가능하다고. 그러니까 몇 개 중에 몇 개를 뽑을 건가? 3파이 5라고 하는데 세 개 중에 다섯 번 뽑아서, 아이고 이게 5가 아니구나. 333이었구나. 아무튼 네, 뭐가 n자리에 뭐가 r자리에 와야 되며, 그래서 얘가 3의 5제곱이라고 해서 n의 r제곱이라고 표현하는데 뭐를 몇 번 곱해야 됩니까? 라고 헷갈릴 거란 말이죠. 자, 문제를 잘 읽고 이거 중복이 가능한 상황이네. 중복이 가능한 상황일 때 중복이 가능하게 되는 숫자를 n개라고 놓는 거야. 예. 그리고 보통 뭐 사람 이런 것들이 보통 R자리에 오게 될 거예요. 이때는.
그래서 순열의 수 NPR에서는 중복을 허용하지 않으니까 R은 당연히 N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지만 중복 순열에서는 중복 허용이 가능하므로 R이 N보다 더 큰 수가 될 수도 있다. 방금 설명한 내용이겠죠. 네, 뭐 개념 체크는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4파이 3 같은 경우에 4의 세제곱이죠. 2파이 5는 2의 5제곱, 5파이 2는 5의 제곱, 4파이 1은 4의 1제곱 이런 느낌인데 왜 서로 다른 4개 중에 중복을 허용하여 3개를 나열하는 거, 그러니까 4가지, 4가지, 4가지의 곱 형태로 4의 세제곱 이렇게 가능하다는 거. 자, 중복 순열의 수 필수 예제 가봅시다. 5명의 학생을 서로 다른 3개의 학급에 배정하는 경우. 자, 여기에 지금 숫자가 5명의 학생이 있고 서로 다른 3개의 학급에 배정할 건데, 뭐가? 이게 학생을 반에다가 배정하는 거지. 그래, 원래는 우리가 당연히 사람을 너 몇 반에, 너 몇 반에, 너 몇 반에 넣을까 이렇게 고민하는 거잖아. 그렇죠? 근데 제비뽑기라고 생각을 해보자고. 상자에 1반, 2반, 3반 이렇게 쪽지가 3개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5명의 학생이 와가지고 순서대로 자기가 어느 반에 들어가야 될지 반을 뽑는다고 보는 거야. 자, A야, 너 어떤 반에 들어갈까? 여기에다가 손을 한번 집어넣어서 숫자를 하나 골라봐. 이렇게 뽑는 거지. 그럼 A가 고를 수 있는 반이 1반, 2반, 3반이니까 3가지. B도 3가지, C도 3가지, D도 3가지, E도 3가지의 경우의 수가 생기겠죠? 그래서 3의 5제곱이라고 구해줄 수 있어요. 그럼 다시 또 보면 여기서 5명의 학생, 학생은 중복될 수 없어요. 학생은 무조건 서로 다른 학생이니까. 자, 서로 다른 3개의 학급, 학급은 중복될 수 있죠. 어떤 5명이 모두 A반, 1반이라는 반에 들어갈 수도 있고 모두 3반이라는 반에 들어갈 수도 있고, 그러니까 중복이 가능한 거야. 이렇게 중복이 가능한 숫자가 n이다. 보통 학생 숫자가 r이다. 대체적으로 학생 숫자는 R자리에 오게 될 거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아유, 미안. 2번. 두 명의 후보가 출마한 선거에서 세 명의 선거인이, 자, 이 선거인이라는 건 투표를 하는 사람이죠. 반장선거 생각하면 돼. 쉽게 생각해서. 반장선거에 후보가 두 명이 나왔어. 그리고 세 명이 투표를 할 거야. 세 명밖에 없네. 뭐야 이게. 아무튼 한 명의 후보에게 각각 기명으로 투표하는 경우, 자, 기명 투표. 우리가 거의 볼 일 없는 투표긴 하지만 기명 투표라는 거. 기명 투표는 내 표지에다가 태용 용락, 보해 이렇게 써놓는 거야. 내가 내 이름 걸고 투표하는 거죠. 자, 나는 1번에 투표, 얘는 2번에 투표, 얘는 1번에 투표. 이렇게 투표를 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제 나중에 중복 조합에서 나올 때 기명이 아니라 무기명 투표 이렇게 나올 거예요. 이 무기명 투표는 중복 조합이에요. 기명 투표는 중복 순열입니다. 자, 기억을 좀 해줘야 돼요. 그래서 중복 순열로 투표를 할 건데, 자, 세 명이 뽑을 거야. 첫 번째 사람, 두 번째 사람, 세 번째 사람이, 첫 번째 사람이 뽑을 수 있는 후보가 두 명이니까 경우의 수가 두 가지. 두 번째 사람이 뽑을 수 있는 후보가 두 가지. 세 번째 사람이 뽑을 수 있는 후보가 두 가지. 여섯, 2의 세제곱. 그리고 여기서 중복 가능한 건 후보가 중복이 가능한 거지 여러 번 뽑혀도 되는 거니까 두 명 중에 세 번 뽑자. 2파이 3, 2의 세제곱 이렇게 가능하다는 거. 네. 이게 기명투표는 뽑는 순서에 상관이 있어요. 똑같이 1번이 2표, 2번이 1표 나와도 태용 보해가 1번을 뽑고 용락이 2번을 뽑는 거랑 태용 보해가 1번, 1번, 2번 뽑는 거, 요거는 경우가 다른 경우지. 그러니까 뽑는 순서에 상관이 달라지는 거야. 그래서 기명투표는 뽑는 순서에 상관이 있기 때문에 순열입니다. 필수예제 5번. 다섯 개의 숫자 0, 1, 2, 3, 4로 중복을 허용하여. 자, 중복을 허용하여. 아, 0, 1, 2, 3, 4라는 숫자를 무한 리필 받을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자, 만들자. 네 자리 자연수의 개수. 삐용. 네 자리. 선생님이 경우의 수 문제를 푸는 가장 좋은 도구는 밑줄이에요. 자, 이렇게 자리 네 자리를 만들어 놓고 첫 번째 올 수 있는 숫자 0은 안 되잖아. 그치? 1, 2, 3, 4 네 가지니까 여기에는 4. 자, 경우의 수로 4. 그 다음부터는 0을 포함해서 0, 1, 2, 3, 4 아무거나 와도 되지? 다섯 가지, 다섯 가지, 다섯 가지. 끝이네. 예. 2번 3200보다 큰 자연수. 또 띵띵띵띵. 그럼 3200보다 큰 자연수를 만들 때 앞에다가 내가 맨 앞에다가 4라는 숫자 카드를 놓아. 그럼 뒤에 아무거나 놔도 되지. 이때는 아무거나 놔도 돼 진짜. 5 곱하기 5 곱하기 5, 5의 세제곱이야. 근데 맨 앞에 100의 자리, 1000의 자리에다가 3이라는 숫자를 놓아. 그럼 3200보다 커야 되니까 여기 100의 자리에 놓을 수 있는 숫자는 3 또는 4만. 아, 2도 올 수 있지. 2 또는 3 또는 4 이렇게 숫자 세 가지만 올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는 10의 자리 5가지, 이제 1의 자리 5가지에서 25 이렇게 놓을 수 있는데, 단 주의해야 되는 거. 중복이기 때문에 아, 25 아니지. 와, 큰일 날 뻔했다. 2 또는 3 또는 4 세 가지가 왔을 때 100의 자리에다가 놓을 수 있는 숫자가 세 가지일 때 3 곱하기 5 곱하기 5에서 3 곱하기 5 곱하기 5 이렇게 만들 수 있죠. 근데 이때 주의해야 되는 점. 이 상황에서는 3200이라는 숫자가 올 수도 있지. 맨 앞에 3 나왔고 두 번째 2 나왔고 세 번째랑 네 번째 다 0이라는 숫자가 올 수도 있잖아. 그럼 3200보다 크다라고 표현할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이 경우의 수는 하나를 빼야 돼. 그래서 3200이 되는 경우의 수 1을 제외시켜야 되는 거예요. 자, 정리하면 맨 앞에 4라는 숫자로 시작하는 네 자리 자연수 다 됨. 맨 앞에 3이라는 숫자로 놓을 때는 두 번째 자리엔 2 또는 3 또는 4 해서 세 가지를 놓을 수 있고 5 곱하기 5 곱하기 해서 놓을 수 있는데 이때 3200이라는 숫자가 만들어질 수 있으니까 한 개는 빼야 됨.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진 두 경우의 수를 더해주면 3200보다 큰 자연수의 개수를 만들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이제 함수의 개수를 만드는 건데요. 자, 이 함수가요. 우리가 보통 x에서 y로 가는 함수를 만들자 이렇게 만들 건데 x는 원소가 a, b, c 세 개가 있고 y는 원소가 1, 2, 3, 4 네 가지의 원소가 있지? 그럼 첫 번째 1번 x에서 y로의 함수의 개수를 구하라. 자, 여기는 그냥 함수야. 그냥 only 그냥 함수. 그냥 함수는 중복 순열이에요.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A를 1, 2, 3, 4, 4 중에 어딘가에 하나 배정, B도 대응, C도 대응, 이렇게 대응만 하나 만들면 되거든. 그러면 A라는 숫자가 뽑을 수 있는 원소는 1 또는 2 또는 3 또는 4, 4 중에 하나, 4가지인 거야, 경우의 수가. 그럼 B도 상관없이 4가지, C도 상관없이 4가지. 그러니까 뽑기만 하면 돼. 그러니까 대응만 되면 돼. 그래서 1, 2, 3, 4, 4개 중에 3개를 뽑아 4의 세제곱 중복순열이야. 그냥 함수는. 근데 2번 1대1 함수라고 나와 있죠? 1대1 함수, 1대1이라는 말이 붙으면 정말 말 그대로 1대1이어야 돼. 예를 들어서 A야, 네가 무언가 하나를 뽑아보자. 그래서 1, 2, 3, 4 중에 하나를 고를 거야. A가 뽑을 수 있는 경우의 수는 4겠죠. A는 4. 그래서 A가 이 중에서 뭐 3을 골랐다고 치자. 그럼 B라는 이 원소는 3이라는 원소를 선택할 수가 없어요. 1대1이라는 조건을 만족시키려면. 그러니까 하나를 빼야 되겠지? A가 골라간 하나를 빼야 돼. C는 또 하나를 빼야 돼. 이거 뭐야? 일반 순열이죠? 4P3. 그래서 그냥 함수는 중복순열, 1대1 함수는 그냥 순열. 그리고 이제 나중에 중복조합과 조합을 이용해서 다른 것들을 또 뽑게 될 겁니다.
네, 여기까지네요. 서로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은 다음 강의에서 따로 영상을 올릴게요.